안녕하세요. 까풀TV 성형외과 전문의 장수원입니다. 오늘은 우리 상담해 주시는 이윤주 실장님과 함께 질문하시면 대답하는 쪽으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톱스타 성형외과 실장 이윤주입니다. 원장님, 요즘에 중년 성형수술들 저희 병원만 하더라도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노화 때문에 눈꺼풀이 처져가지고 해결을 위한 수술들이 대표적일 텐데, 되게 여러 가지 수술 방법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보편적으로는 이제 처지어 있는 피부도 잘라내고 쌍꺼풀도 만들어주는 상안검 성형수술 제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상담하다 보면은 유독 이게 쌍꺼풀은 너무 싫고 만들기 싫고 처져 있는 것만 해결하고 싶다는 분들도 꽤나 있으신데, 그런 분들이 할 수 있는 수술에는 어떤 수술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는 눈썹 밑에서 자르는 눈썹하 거상 수술이 있을 수 있겠고, 이마 거상을 하는 경우에도 일부 처짐이 해결이 되니까 그런 수술도 있을 수 있고, 또 하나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지 못하는 게 이제 쌍꺼풀 라인에서 자르는 쌍꺼풀 라인 거상이라는 것도 있는데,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서 이거는 이제 쌍꺼풀을 만들지 않고 어떤 쪽에서 절개를 하고 싶은지, 어떤 점을 얻고 싶은지에 따라서 환자와 이제 상담을 해서 자를 위치를 결정해서 수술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쌍꺼풀 그 라인에서 거상한다는 게 눈썹 밑에서 처진 피부를 잘라내는 눈썹 하 거상에 비해서는 좀 생소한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저희 병원에서는 흔히 하는 수술이기는 한데 눈썹 하 거상 수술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 점에서 유리한지, 어떤 부분에 이제 장점이 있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눈썹 거상은 눈썹 밑에서 자르기 때문에 우리가 처져 있는 거는 사실은 그 눈썹 아래쪽이잖아요. 그 사이 피부가 늘어나서 빨리 처진다, 다시 처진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쌍꺼풀 라인 거상은 처져 있는 자리에서 잘라주기 때문에 그 처져 있는 걸 해결하는 효과 면에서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수술을 하신 분들 만족도도 눈썹 거상보다 더 높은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는 이제 쌍꺼풀을 만들지 않고 처져 있는 피부만 잘라내서 처짐 해결을 하는 수술 방법들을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쌍꺼풀 수술을 꼭 같이 병행하는 걸 추천하는 분들의 이제 조건들이 혹시 따로 있을까요?
첫 번째는 쌍꺼풀이 없는 분들이죠. 쌍꺼풀이 있어야 빨리 안 처지고 아래쪽으로 내려올 피부가 위로 말려 들어가게 하는 게 쌍꺼풀이잖아요. 그래야 또 빨리 안 처지고 눈도 커 보이기 때문에 이제 쌍꺼풀이 없는 분들, 그리고 양쪽의 차이가 너무 큰 분들, 그리고 예전에 수술하셨는데 좀 어색하거나 이제 수술을 했을 때 어색한 게 더 돋보일 것 같은 분들은 이제 쌍꺼풀을 다시 만지면서 하는 이제 상안검 성형 수술이나 쌍꺼풀 수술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처져 있는 거에 대한 기준을 잡는 거는 개인 차이가 있겠지만 30, 40대 분들 중에서도 처져서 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60, 70대 이제 나이 많으신 분들도 처진 눈 수술을 하시는데요. 단적으로 봐도 처져 있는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 이 정도에 따른 수술 방법의 차이가 있나요?
정도에 따른 수술 방법의 차이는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처져 있는 걸 어느 정도 해결할 거냐 그 차이가 되겠죠. 처져 있는 게 많아서 처져 있는 걸 많이 잘라줬을 때 뭔가 인상이 변할 것 같거나, 그럴 때는 이제 다른 수술이 더해지거나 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마 거상 수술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좀 드물기는 하지만 처져 있는 게 분명히 있으신데 어색하기 싫어서 찝는다고 하는 비절개 방식의 수술 방법을 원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찝는 것만으로도 가능할지, 가능하다면 어떤 분들이 그런 수술을 해도 되는지.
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이미 이제 쌍꺼풀이 좀 얇아야 됩니다. 안 보이는 속상 정도의 쌍꺼풀이 있으신데 늘어져 있는 피부가 많지 않을 때, 그럴 때는 이제 위로 잡아서 밑으로 내려올 피부를 위쪽으로 말려 들어가게 하면 이제 처져 보임이 해결되기 때문에 아무리 그 연세가 좀 있다 하더라도 그런 조건일 때는 비절개가 된다고 이제 말씀드리죠. 오늘은 쌍꺼풀 만들기 싫고 처짐만 간단히 해결하고 싶은 분들이 계신데 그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해봤고요. 이상 까풀TV 성형외과 전문의 장수원이었습니다.